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에 좀 바쁘다는 핑계도 있었고 살도 <laughs> 좀 많이 쪄가지고 촬영을 잘 하지를 못했었어요. 제가 이제 작년 여름부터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면서 일이 끝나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밤 열 시가 넘어서 그렇게 이제 한 오 개월 정도를 밤늦게 퇴근하고 나서 식사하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살이 야금야금 쪄버렸습니다. 삼 년 전 이맘때쯤에 제가 저의 채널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해오던 일이 코로나로 인해서 폐업을 하게 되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일을 다시 이제 해보고 있는데 내 인생에 두 번의 폐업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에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도 예전만큼 많이 하지 못했고 이제 밤늦게 야식 먹고 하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야금야금 불어났습니다. 그래도 이제 새해니까 다시 열심히 해보자는 생각으로 일단 운동을 먼저 해보러 가겠습니다. 올해 첫 운동이기 때문에 이제 새해 시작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체 운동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얼굴도 터질 것 같고 심장도 터질 것 같고 이게 살이 찐다고 해서 힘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지방이 찌니까 오히려 운동 강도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력 운동 한 시간 했는데 삼백 칼로리 넘게 태웠어요.
저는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와서 씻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클린하게 식단 관리를 해야 되니까 한번 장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팩에 육천팔백 원. 저는 블루베리 좋아하니까 블루베리로 두 개 사가겠습니다. 자몽 만 육천사백구십 원. 제가 코스트코 오면 항상 사는 수지스 닭가슴살 만 삼천육백구십 원. 그릭 요거트 두 개에 만 육천 원. 틸라피아가 마침 세일하고 있네요. 틸라피아 제가 열댓 번 산 것 같은데 세일하는 거 처음 봐요. 그릭 요거트에 먹을 블루베리. 아스파라거스도 다 먹어서 하나 사가겠습니다. 이제 출근하기 전에 아침 먹고 출근해서 먹을 점심 도시락 싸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일을 하다가 늦은 점심을 먹어보려고 해요. 점심은 아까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싸왔던 틸라피아 볶음밥. 음. 이 틸라피아 볶음밥이 제가 진짜 제 영상에서 되게 많이 나왔을 정도로 되게 자주 해서 먹는 음식이거든요. 그 맨날 단백질로 닭가슴살만 먹으면 진짜 질리잖아요. 근데 이런 틸라피아 볶음밥 중간에 한 번 정도 먹어주면은 굉장히 새로운 느낌도 들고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결혼한 지 구 년 차에 접어들거든요. 그래서 올해 봄부터는 이 세 계획을 한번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신 전까지 좀 몸을 건강하고 좀 체력 좋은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를 빼보려고 해요. 제 올해의 목표가 이제 운동을 주 삼 에서 사 회 정도는 무조건 가기. 작년에 제가 일을 시작하고 나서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을 잘 못하고 해가지고 운동을 하면서 이제 체중 관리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건강한 임신을 위해서 건강 관리를 하는 게 저의 올해 목표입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제가 매주 운동하는 루틴이랑 식단 관리하는 걸 공유하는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해요.
I was done growing up, had enough chasing down the sun, but suddenly I can see everything
이제 새해가 시작되니까 다이어트를 새롭게 결심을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무래도 이제 곧 명절인 설이 다가오는 시기이기도 해서 좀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애매한 시기이긴 하지만 설 때는 맛있는 거 먹고 그 전까지 클린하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번 같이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evergreen. I won't pretend I have found my way. I've made my healthy share of mistakes, still learning to give and take.
우리 같이 힘내서 열심히 해봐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ut I, I'm seeing everything through brand new.